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상대방을 알면, 상대방을 알면 조화를 잘 이룰 수 있다. 조화를. 이렇게 질문을 하고 계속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자기를 모르고, 그래서 자기가 잘못한 줄 모르고 계속 남이 잘못한 줄 안다는 거예요. 질문을 어떻게 하면 나를 알 수 있을까요? 나는 왜 이렇게 조화를 못 이룰까요? 이래야지 되는데 상대방 문제인 줄 알고 계속 상대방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한 번도 자기를 바로 이렇게 못 고치는 거예요. 상대방 문제인 줄 알아요. 자신을 먼저 알으라고, 자신을. 이 자신을 먼저 알고 그 다음에 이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보면 제일 안타까운 분이 자신을 먼저 알고 행동하지 않고 계속 남들 보고 하라는 사람. 지금 우리가 지구 살리기 하면 나는 오늘 지구 살리기에 물을 아꼈습니다. 나는 오늘 지구 살리기에 전기를 이렇게 빛나게 썼습니다. 이렇게 나는 이런. 근데 상대방 교육시킨다고 자기가 안 하고 누구나 지구를 사랑해야 됩니다. 누구나 이런 글자를 써놔. 그거 아무 해당 없는 말을 써놔. 그래서 내가 야, 이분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도움이 될까? 지금 지구 살리기 자기가 오늘 뭐 했나 적으라니까 누구나 지구를 사랑하고 누구나 그런 거 해라 하고 자기는 한 걸 안 적는다는 거지. 자기는 뭐 했냐 보면 한 게 없어. 이걸 여러분 바라고 계속 자신이 먼저 이렇게 행동하는 걸 하라고. 그럼 남들은 본받아서 하게 돼 있어. 그리고 자신을 먼저 알아야지 상대도 알게 돼. 잘 보라고. 자신을 먼저 알아볼게요. 이제 자신을. 자신은 어떻게 돼 있냐면 습관으로 돼 있다고. 습관. 이렇게 먼저 볼 수 있어야 돼요. 이 습관이, 습관이 남을 자꾸 시키는 사람들 있죠. 시키는 버릇이 있는 사람. 자기는 안 하고 시키는 버릇이 이게 계속 그렇게 합니다. 이걸 꼭 보라고. 그래서 일 번이 솔선수범입니다. 솔선수범. 내가 먼저 하면 본받아서 하게 돼. 그런데 자기는 안 하고 이거 해라, 이거 해라, 이거 해라 하고 자기는 속 빠지버려. 그렇게 늘 행동하는 게 왜 그러냐? 습관이다. 사람은 습관.
이걸 보시라 이 말이야. 뭐든지 스스로 먼저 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시대는 여러분 알아더라고. 사회 물결의 시대고, 사회 물결은 오로지 여러분들이 솔선수범하는 리더가 필요하지, 앞에서 이렇게 시키는 이런 리더 필요치가 않아요. 아무도 함께 안 하려고 그래요. 음, 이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자기가 이렇게 솔선해서 해보면 상대방을 어마어마하게 존중하게 돼 있다고. 왜? 해보면 알아. 힘들어. 근데 힘드니까 이렇게 옆에서 도와주는 분이 그렇게 고마워. 안 하는 사람은 도와주는 고마움을 잘 몰라. 네, 안 해봐 힘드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뭐든지 직접 해봐라. 해보면 힘든 것을 알게 되고, 그러면 옆에서 조금만 도와줘도 고마워서 참 고맙단 말이 나오게 돼 있고, 그것만 하는 게 아니고 누가 뭐 하면 얼른 가서 돕는다고. 왜? 힘들어 봤으니까. 그런데 다른 사람 하고 있는데 핸드폰 들고 풀이를 하나씩 유식 뽑고 이렇게 뭘 하고 있어. 다 같이 따라락 해서 끝나야 되는데, 그런 걸 내가 앉아서 보면 어떻게 돼 있어? 이 사람은 어떻게 도대체 교육을 시켜야 될까? 지금까지 아무리 이야기해도 잘 안 되는 이유가 뭘까? 습관이라는 거지. 습관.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번으로 습관 고치기가 제일 중요해. 그래서 바른 생활 추구문이야. 이걸 명심해서 보라고. 그래서 뭐냐면 이 종이 종 몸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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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하고 쳐야 돼요. 몸에다. 쳐야 소리가 나서 자기 역할을 빛나게 하듯이, 이 지구에 온 사람은 이 몸을 가지고 팍 해야 돼. 이렇게 탁 해야지 자기를 빛나게 쓰게 돼. 그리고 몸으로 하잖아. 그럼 나눠줄 게 많아져. 첫 번째는 몸으로 도와주는 것도 나눠주는 거거든. 몸으로 안 하고 자꾸 뺀질뺀질하게 빠지고 이런 사람은 나눠줄 게 없어. 그리고 그 사람하고 함께 안 하고 싶어 하니까 자기는 자꾸 외톨이가 돼. 왕따가 된다고. 명심하시라고. 지구는 오직 몸과 약속해서 온 거야. 몸을 갖겠다고. 그래서 이 몸을 빛나게 쓰겠다고. 빛나게. 몸을 빛나게 써야 하는데 그렇게 어떻게 돼? 체력을 단련해서 몸이 팍팍팍 움직이지도록 만들어야지. 몸이 안 따라주잖아. 그러면 사는 게 재미가 없어. 이게 제일 중요한 과목이단 말이야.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쉽게 쉽게 하려고 그래. 그동안은 내가 애를 써서 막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서 고쳐주려고 많이 애썼는데 일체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그분 습관대로 그냥 살다가 가게 내비둬야 되겠다. 왜? 너무 에너지 소모가 뭐 일 년 내내 말을 해도 안 되니. 그래서 왜 이럴까 할 때 계속 바르게 일깨워 줬을 때 명심해서 그걸 기어이 고치겠다 해야 되는데 그때만 아이고 죄송합니다 잘하겠습니다 하고 딱 씩씩하고 끝이야. 이게 목에 칼이 들어온 줄 알고 이거는 내가 반드시 해내야 되겠다고 해야지 한 발 더 가지는데, 그래서 이걸 보고 있는 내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뭐냐면 일을 같이 여러분 해보시라고. 재미나게 막 이렇게 하고 싶어서 안 하고 마지못해서 옆에 하는 사람 있잖아. 그럼 없으면 차라리 더 낫어. 왜? 에너지, 불편한 에너지 안 보이면 재미나게 할 수 있어. 근데 옆에서 뭐 도와주는 체하고 사람은 참석하는데 재미가 없어. 그럼 내 하는 일도 안 돼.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집에 보내야 돼, 앞으로는. 괜히 이 덕분스쿨의 이미지하고는 아무 해당이 없어. 집에 보내고 주말에는 수련이나 왔다 가라 해야지 여기 있는 분위기를 힘들게 안 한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동안은 내가 자비롭게 어쨌든 함께 가려고 애를 썼는데 앞으로는 그 사람에 맞춰서 맞춤식 서비스를 해주려고. 요양병원 가서 누워 있든지 집에 가서 계시다가 주말 수련 오세요 하고 냉정하게 그 사람께 맞춤식 서비스를 해줘야 되겠다. 아, 그게 오히려 나머지 분들한테 이롭겠구나 이런 생각을 지금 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건의를 해도 제가 마지막까지 지켜주고 이렇게 보듬어주고 함께 가게 해야 되겠다는데 지켜보니까 그게 아니야. 오히려 집에 있다가 한 번씩 오는 게 백 배 낫겠구나. 그래서 여러분도 앞으로 정신 바짝 차리시라고. 세계에서 제일 좋은 이 환경, 물, 공기, 그 다음에 여기 법식이 있고 늘 최고의 자연식과 함께 여러분 지내고 싶다면 여러분 행동 잘 하세요. 왜? 그게 자신이 지어서 받는 복이라고 생각하셔야지. 여러분 이 좋은 곳에 내가 무조건 뭐 실내반이니까 있으라 할 줄 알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실내반이 있는데 실내반 다워야지 실내반은 사람과 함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걸 여러분 명심하라고. 계속 제가 보고 있는데 더 이상은 안 된다. 왜냐하면 이제는 외부에서 이게 왜냐하면 재단으로 바뀌면서 외부에서 본격적으로 제대로 된 사람들이 들어오실 때 그 한 사람 때문에 아니 스승님 가르침 어떻게 저렇게 할까? 이런 의구심이 생기는 행동은 일체 집에서 하고 이렇게 상조에서는 하지 않도록 도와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도 명심해서 아시고 여러분 맞춤식 서비스를 도와드릴 테니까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러분 오늘도 알아요. 몸을 사용하려고 지구에 왔다. 그럼 몸이 칼하고 같이 잘 들어야 돼. 그래야 내가 빠딱빠딱 빛나게 사용할 수가 있어. 그렇지 않으면 몸 돌보다가 지구를 끝내. 몸 돌보다가 숨 떨어지면 끝난다고. 이거 명심하시라고. 그래서 줄기차게 자기 몸 관리를 하셔야 돼요. 뭐 자갈 받기도 하고 요가도 하고 막 뭘 하든지 해서라도 빛나게 하시라. 오늘 한 더 강조해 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